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한 것이 아니다. 우리가 의지했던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다. 아무리 대단했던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은, 하나님의 사명은 누군가를 통해서 계속 이어질 것이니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 올라가야 할 각자의 호르산이 있습니다. 그때가 언제가 될지는 우리 다 모르지만, 그러나 우리는 그 순간에까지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책임이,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. 교회 공동체는 계속 그것을 확인하는 겁니다. 세상의 자랑과 욕심, 그리고 나의 자리, 이런 것들 다 좀 내려놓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 사명의 옷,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옷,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은혜의 옷을 다음 세대에 입혀주라는 거예요. 혹시나 인간적으로 기대했던 그 불완전한 것들도, 그 기대도 좀 다 내려놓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만이 드러나는 그런 삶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한다면 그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?